잔디, 꽃잔디, 겹영산홍 남천 판매. 구매 문의 010-6401-2806. 신바람 농자재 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플랜트 협력 농가 판매 상품. 잔디, 꽃잔디, 겹영산홍 남천 판매합니다. 판매지역, 경남 진주. 판매자, 잔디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잔디규격 18cm x 18cm 판매가격 문의 판매자 연락처 010-6401-2806 잔디 꽃잔디 겹영산홍 남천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